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영업용 번호판 포함돼서 입고된 차량은 현대포터2 초장축 슈퍼캡 차량 입고되었고요. 20년식에 19만 킬로 주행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토미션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영업용으로 쓰던 차량 번호판 포함돼서 들어왔고, 이제 용달 물품들도 그대로 양도할 예정입니다. 연식이 짧은데 키로수가 많은 대신 4천만원 초반대에 위탁 판매 들어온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영업용 번호판 포함돼서 입고된 차량은 현대포터2 초장축 슈퍼캡 차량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년식 그리고 19만 킬로 주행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영업용으로 쓰던 차량 번호판과 함께 입고가 되었습니다. 연식이 짧은데 키로수가 많은 차량, 그렇기 때문에 금액은 합리적인 금액에 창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4천만원 초반에 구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운행을 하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공감 설치해 놔주셨고, 용달 물품들은 그대로 양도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뒤에 타이어도 더 쓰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요. 20년식이기 때문에 요소수 타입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철판 적재함도 무게짐을 많이 실지 않고 운행했던 차량이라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내부입니다. 20년식에 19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옵션으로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도 설치가 되어 있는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이렇게 용달 물품들, 쓰시던 물품들은 그대로 양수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슈퍼캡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석 뒤에 이렇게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소수도 하나 사놓으신 것도 그대로 구입하시는 분께 모두 다 양도해 주시기로 하셨고, 차가 오늘 들어와서 아직 세차는 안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업용 번호판 포함돼서 입고된 차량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 지금 현재 0.5톤 그리고 1.5톤까지 개인 용달 소형화물 번호판 시세는 2,950에서 3천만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번호판이 포함되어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전비가 한번 절감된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이 차량 말고 조금 더 짧은 연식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도 차 따로 번호판 따로도 가능하시고, 이제 최근 연식 번호판이 붙어있는 차량들도 들어와 있고요. LPG 차량 중에서도 영업용 번호판 부착된 상태로 들어와 있는 차량들도 있으니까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